네, 주린이입니다. 오늘은 2021년 1월 12일이고요. 오늘은 좀 하락장이었습니다. 코스피도 거의 한 0.7% 떨어졌고요. 그러다 보니까 다른 주식들이 많이 떨어졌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들도 좀 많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. 특히나 제가 어제 이제 종가에 현대모비스를 샀었는데 당연히 이 갭을 채우고 가야 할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바로 안 채우니까 갭을 바로 안 채우고 어제 좀 상승했다가 이제 장 끝날 때쯤 조금 떨어졌던 거라서 제가 불안해서 35만 2,500원에 매수했었거든요. 그런데 역시나 오늘 많이 떨어져서 손실을 조금 많이 봤습니다. 조금 이 부분은 좀 많이 아쉽네요. 차라리 엉덩이 붙이고 가만히 있었으면 이거보다 좀 나았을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손실을 좀 봤고, 그 외에 오늘 좀 대체적으로 좀 많이 떨어졌는데 그래도 좀 많이 올라줬던 거는 역시 대림건설은 꾸준히 이런 장에도 그냥 꾸준히 올라오고 있어서 대단한 주식인 것 같습니다. 대림건설 그렇고 F&F도 조금 등락하다가 오늘은 조금 올라줘서 오늘도 한 4% 정도 올라줬던 것 같고요. 그 외에 좀 그동안 좀 부진했던 것들 BGF 리테일이나 현대백화점도 3.5% 정도씩 올라줬고, 그다음에 스튜디오 드래곤이 오늘 거의 4%가량 올라줬어요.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올라주니까 감사했습니다. 왜냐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 몇 가지 빼고는 다 거의 3%, 5% 가량은 다 떨어져가지고 주식이 좀 방어해주는 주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 수익이 좀 많이 줄었습니다. 제가 어제까지 한 350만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오늘 한 35만원, 40만원 정도 수익이 빠졌네요. 오늘 그래도 장 중간에는 이거보다 훨씬 많이 빠졌어가지고 아, 이게 정말 하락장인가? 다 손절을 쳐야 되나? 이렇게 하다가 그래도 좀 참아보자 했었는데 그래도 장 마지막에 좀 올라와줘가지고 오후에는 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그나마 좀 회복을 했던 오늘 장 마지막에 그 상승 추세를 내일도 조금 이어갔으면 좋겠네요. 하여튼 오늘은 그렇게 좀 보내서 총 투자 수익이 좀 떨어져서 조금 아쉬웠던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아직은 좀 수익상 여유가 있어서 조금 더 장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원래 이런 하락장에는 제가 만약에 추가적으로 융통할 수 있는 돈이 있으면은 좀 떨어진 주식들을 주우면서 좀 기쁘게 보낼 수 있어야 되는데 제가 가진 자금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이런 하락장에 특별히 할 수 있는 게 없이 그냥 이렇게 보고만 있어야 하네요. 특히나 현대모비스가 제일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 갭을 채우고 갈 거란 걸 알았었는데 이제 등락하는 거에 대해서 역시 주린이라 그런지 그걸 견디지 못하고 어제 매수해서 오늘 좀 큰 손실을 봤습니다. 내일은 좀 나아질 거라는 <clears throat> 기대를 하고서 하여튼 오늘을 맞춰보도록 하고요. 또 오늘은 여기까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돈을 벌 수 있겠죠? 주린이가 열심히 하면. 아직 공부를 많이 하고 있진 않지만 책도 읽고 다른 영상들도 많이 찾아보면서 공부하고 점점 더 좀 주린이로부터 벗어나면서 주식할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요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